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월요일 저녁이고요. 자, 축구 승무패 83회차 최종 예상 해드리고 퇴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은 어수선한 분위기지만 그래도 분석한 내용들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이제 챔스 14경기죠. 단일 이제 챔스 조합이기 때문에 좀 해볼 만한데, 80% 넘어가는 경기들도 한 5경기 이상 되고요. 그리고 또 30% 밑에 경기도 제법 됩니다. 그래서 극과 극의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게 승리 가져갈 수 있는 팀들은 정해져 있고, 그리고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도 상당히 많다. 조금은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차 1등이 한 명이 나왔습니다. 저는 2월 될 가능성이 높다 봤는데 한 명이 나왔고, 그 한 명이 인터넷 1,000원입니다. 96,000원짜리도 아니고 64,000원짜리도 아니고 딱 1,000원 한 조합 딱 1,000원으로 인터넷으로 나왔기 때문에 또 한번 우리 구매하시는 분들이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하루 이틀이 아닌 거 다 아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보여지고요. 자, 이번 회차 축구승무패 83회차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채워주시고요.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구매하겠습니다 하는 정도의 내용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다섯 표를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 80% 넘어가는 경기가 5경기라고 말씀드렸죠. 리버풀, 릴, 그리고 벤피카, 아스날, 페예노르 이렇게 지금 5경기가 80% 넘어가고 있고 PSG가 78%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40%대가 라이프치히, 레버쿠젠 인테르, 레알 마드리드, 스포르시피, 그리고 맨시 이렇게 40%대가 나오고 있는데 40%대도 그렇게 쉽지만 않다고 보여지고, 워낙 매치업이 정확하게 보면은 팽팽한 접전이 이루어질 수 있는 매치업으로 짜여졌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나모 자그레브 대 셀틱 경기. 자, 이 경기는 디나모 자그레브 대 셀틱의 경기입니다. 상대 전적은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셀틱이 원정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셀틱이 홈이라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승무 다 가져가야 되지만 셀틱이 원정이라는 점, 홈을 떠난 셀틱은 조금 약하다. 자, 이 경기 디나모 자그레브가 홈에서 한번 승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디나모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단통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지로나 리버풀.
지로나 리버풀 경기 같은 경우는 87.6% 가장 높은 득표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리버풀이 지금 5승으로 승점 15점 기록하고 있고 지로나가 1승 4패 승점 3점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의 경기력 또 지로나는 직전 경기에서 또 레알에게 또 3대0 패배를 한 모습이기 때문에 비록 원정이지만 리버풀이 충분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경기라 보여집니다. 리버풀이 승리 홈패 단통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라이프치히 대 아스톤빌라 경기. 자, 이 경기는 조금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은 거의 동일 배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한 번 대결에서 라이프치히가 승리를 거뒀는데 최근의 경기에서는 아스톤빌라가 직전 경기 강자틈 벗어나면서 사우스햄에게 승리를 거뒀고 최근 2연승, 그래서 이번 경기도 아스톤빌라 원정이지만 라이프치히 경기에서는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 보여줘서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만 한번 단통으로 지지 않는 아스톤빌라를 보고 무승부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번째 레버쿠젠 대 인테르 경기. 레버쿠젠이 3승 1무 1패 6위 기록하고 있고요. 인테르가 4승 1무 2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두 팀 한 번 대결에서 인테르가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레버쿠젠도 그렇고 인테르도 그렇고 최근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레버쿠젠 5연승 기록하고 있으면서 최근 상승세, 인테르도 마찬가지 4승 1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인테르 원정 경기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5연승 기록하면서 원정에서는 거의 무실점 경기를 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저는 인테르 원정이지만 무실점으로 막아낼 수도 있는 상황, 레버쿠젠도 한 골 정도는 기록할 수 있다 보면 1대1의 스코어 아니면 0대0의 스코어도 예상됩니다. 그래서 레버쿠젠 인테르 경기는 무승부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아탈란타 대 레알 마드리드. 아탈란타가 3승 2무 승점 11.52, 레알이 2승 3패 승점 6.24입니다. 레알이 조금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챔스 경기. 자, 이번 경기 레알 입장에서는 반드시 좀 승리가 필요한데 최근에 원정 경기에서 레알의 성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원정에서 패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레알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무승부 없이 6경기에서 3승 3패 딱 반타작을 거두고 있는데 챔스에서 계속해서 패하는 모습. 그래서 이번 경기도 레알 마드리드가 원정 경기 두 팀의 상대 전적은 3승 3패 레알 마드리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리그차도 많이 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레알 마드리드 승보다는 최근에 아탈란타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승무패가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라 보고 올픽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여섯 번째 경기 클리브랜드 스포르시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두 팀이 22위 12 기록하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결은 그래도 스포르시피가 우세한 경기를 펼칠 걸로 예상이 되고 48.3%짜리입니다. 예, 이 경기 단독으로 가져갈 수 있다면은 픽 고르는데 상당히 여유가 될 것 같아서 자, 이 경기는 저는 스포르시피의 승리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짤츠부르크 대 PSG 경기입니다. 지금 78.3% 지금 PSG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PSG가 생각보다 부진하죠. 1승 1무 3패 승점 4점으로 25위 기록하고 있고 짤츠가 32위, 상대 전적에서는 두 팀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PSG 경기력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5경기에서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고 낭트에게 1대1 무승부, 오세르에게 0대0 무승부 거두면서 최근 두 경기는 PSG의 이름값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경기력. 저는 이 경기 짤츠가 무승부까지는 갈 수도 있지 않나 보여서 무패 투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브레스트 그리고 PSV 경기. PSV의 66.4%짜리 다득표를 얻고 있고 지금 11위와 18위의 대결, 브레스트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상대 전적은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PSV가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66.4% 과하다 저는 보여주고 이 경기는 저는 브레스트가 승리할 수도 있는 경기라 보여줘서 홈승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66.4%짜리 조금 어렵다 보고 홈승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릴과 그라츠 경기, 지금 12위와 29의 대결, 릴이 홈 경기를 맞이하고 있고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홈에서는 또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릴이 7경기째 홈에서 지지 않고 있고 또 챔스에서도 유벤투스와 무승부 그리고 레알에게 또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85.1% 에서 좋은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릴의 승리 85.1%짜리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 열 번째 경기 도르트문트 대 바르셀로나 3위와 4위의 대결, 승점은 똑같습니다. 도르트문트가 그래도 챔스에서는 좋은 모습을 작년부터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직전 경기 베티스에게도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근 원정 경기가 그렇게 좋지만 않다. 자, 이번 경기도 원정 경기를 치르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원정 5경기에서 2승 2무 1패, 2무가 끼어 있는데 그렇게 강한 상대가 아니었던 2무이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한 면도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도 홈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 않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자, 무승부는 가져가야 될지 않나 싶어서 도르트문트 바르셀로나 경기는 무승부만 단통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 경기 유벤투스 맨시 경기. 최근에 부진한 두 팀입니다. 유벤투스도 최근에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죠. 5경기에서 4번의 무승부, 그리고 지진 않지만 계속해서 홈에서도 무승부가 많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경기 맨시를 만나서 조금 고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맨시가 직전에 크리스탈에게 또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근에는 승보다는 무승부 패배가 많은 그런 모습, 그리고 이번 경기가 또 원정 경기입니다. 최근에 맨시가 원정에서도 흐름 자체가 워낙 좋지 않고 패배가 많은 그런 모습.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유벤투스의 강한 수비라면은 맨시도 버티기가 좀 어렵지 않나 보여서 무패 이렇게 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2번째 경기 벤피카 그리고 볼로냐 경기. 벤피카 14위, 볼로냐 33위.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벤피카 홈 경기고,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는 두 팀이 대결한 전적이 없지만 리그 벤피카가 홈에서 지금 3연승을 기록하고 있지만 챔스에서는 홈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다 보여집니다. 볼로냐가 물론 원정 경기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강한 상대하고도 무승부를 거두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는 좀 받치고 가야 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벤피카 볼로냐 경기는 승무 투픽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아스날과 모나코 7위와 8위의 대결, 승점은 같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1승 1패 기록하고 있고요. 자, 이 경기 아스날의 홈 경기입니다. 아스날이 직전 경기 원정에서 풀럼에게 무승부를 거뒀지만 올 시즌 홈에서만큼은 강한 모습, 리버풀에게 2대2 무승부 이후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아스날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에이스 모나코 원정 경기, 원정에서 조금씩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모나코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아스날의 홈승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페예노르 대 스파프라 경기. 자, 이 경기도 페예노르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페예노르 21위, 스파프라 28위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데이터가 없습니다. 최근 5번 3승 2무 기록하고 있는 페예노르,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는 스파프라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페예노르가 홈에서는 뭐 강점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챔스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리고 스파프라가 체코리그에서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코리그 외에 챔스 그리고 뭐 챔스 경기에서는 또 스파프라도 홈에서는 스파프라도 마찬가지 챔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홈 경기라면은 페예노르가 그래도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2승을 거두고 있는 페예노르, 이번 경기 저는 페예노르가 홈승 가져가면서 3승 거둘 가능성이 많은 그런 경기를 보여줍니다. 페예노르 스파프라 경기는 홈승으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 말씀드렸고요. 구매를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그레브 대 셀틱 승리, 지로나 리버풀 패배, FC 에스턴빌라 무승부, 레버쿠젠 인테르 무승부, 아탈란타 레알 마드리드 승무패 올픽, 클리브르 스포르시피 패배, 짤츠부르크 PSG 무패, 브레스트 PSV 승리, 릴 OSC 에스크라츠 승리, 도르트문트 바르셀로나 무승부, 유벤투스 맨시 무패 투픽, 벤피카 볼로냐 승부 투픽, 아스날 AS 모나코 승리, 페예노르 스파프라 승리해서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축구 승무패 83회차 최종예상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면서 또 좋은 성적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불토승부식 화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